오늘 봉독한 말씀을 보면 진리의 나팔수, 어떻게 해야 하는가, 어떻게 하는 것이 진정한 진리의 나팔수인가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과 짝을 이루어서 고린도 전서 14장 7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보면 보완적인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의 나팔수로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알고 이 나팔을 잘 부는 훌륭한 나팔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진리의 나팔수가 되려면 제1원칙, 참 복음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알아야 한다 하는 겁니다. 이 악기를 연주하려면 그 악기가 무슨 악기인지를 알아야 하고 또 그 악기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 어떤 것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같은 회사에서 나온 똑같은 악기인데도 조금씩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그거를 잘 알고 그 악기를 다루면 훌륭한 연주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서 악기도 잘 다뤄야 되지만 악보도 잘 볼 줄 알아야 돼요. 악보 보는 눈, 그리고 그 악기를 다루는 것, 이게 잘 조화가 되면 훌륭한 연주자가 될 수가 있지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진리의 나팔수가 되려면 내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이 진리라고 하는 나팔이 뭔가를 알아야 되고, 어떻게 하면 이 진리를 제대로 잘 외쳐야 되는가, 그 방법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을 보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는 것이 진리인데 그 진리가 도대체 뭐냐? 뭐가 진리냐?
성경은 말씀하기를 진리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 당신이 나는 진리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참 진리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외에는 없다는 거지요. 그러면 예수님의 어떤 것이 진리냐? 예수님이 구약에 예언한 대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권세를 다 떨쳐버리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낮고 천한 땅에 오셨습니다. 30년을 지내시다가 3년 동안 공생애를 보내셨습니다. 말씀을 전파하고 병자를 고치고 천국을 가르치시면서 3년을 지내시고 우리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 장사 지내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하늘나라로 승천하셨습니다. 승천하신 이후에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때가 되면 다시 이 땅에 구름 타고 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심판을 해서 주의 백성들은 영원한 천국으로, 그렇지 않은 자들은 영벌 지옥으로 다 분리하실 겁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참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있을 수가 없지요. 이게 참 안타까운 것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 복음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진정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입니다. 이거 분명한 거죠. 그리고 사도 바울이 말씀을 기록한 것은 이 복음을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의에 이르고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진정한 복음은 예수님을 마음속으로 모시고 그 예수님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복음이고 그것이 구원이라 이 말이죠. 이 과정에서 다른 것은 필요가 없습니다.
행위를 가지고 구원을 얻는다. 그건 복음이 아닙니다. 제가 오래전에 어느 권사님을 심방을 갔어요. 제가 연로하신 분들, 곧 천국에 갈지 모를 분들 가면 꼭 점검을 해요. 예수님 믿는지, 천국 확신 있는지 점검을 해요. 그래서 권사님도 제가 점검을 했어요. 예수 믿으시죠? 예. 천국 갈 수 있죠? 글쎄요. 황당했어요. 왜 그런가 물어봤어요. 잘못한 게 많아서. 그래서 제가 다시 설명을 했어요. 구원은 행함으로 받는 게 아니라 예수 믿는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예수 믿으시죠? 예. 천국 갈 수 있죠? 글쎄요. 아, 속이 막 타는 거예요. 왜 그런가? 그리고 봤더니 예수 안 믿는 것도 아니고 천국을 모르는 것도 아닌데 그저 자기가 부족하니까 미안해서, 충청도 양반의 마음에 미안해서 가겠느냐 하는 그런 마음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복음은 내가 무슨 행위를 해서 구원을 얻는 게 아니고 주 예수 그리스도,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겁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성도들이 어땠는가? 사도 바울에게 이 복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교회 안에 거짓 선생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다른 복음을 가르쳤어요. 복음과 다른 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다른 복음을 가르쳤는데 뭘 가르쳤느냐? 구약의 율법 지켜야 된다. 말씀이니까 당연히 지켜야죠. 그러면서 가르치기를 율법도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니냐. 맞죠? 그러니까 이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 그리고 가르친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 구원에 대해서 들었던 사람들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믿고 있다가, 아, 행함도 중요하구나, 행해야 되는구나 하다 보니까 복음이 흔들렸어요. 근데 참 이상한 것은 한두 명이 그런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랬어요. 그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했냐면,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그랬어요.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제대로 가르쳤거든요.
복음을 제대로 가르쳐서 성도들이 아멘으로 받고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거짓 선생이 들어와서 하니까 그냥 거기에 넘어가 버리고 말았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상하다는 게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느냐. 사람이 참 묘한 게 좋은 거는 보면은 금방 잊어버리는데 조금 안 좋은 거 보면 금방 소문내고 다니거든요. 그거 참 희한해요. 진정한 복음을 받았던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왜 거짓 복음에 흔들렸을까? 뭐 양다리 걸친 게 아닌가 싶어요. 구약 성경을 보면은 엘리야 시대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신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 바알신을 섬기는 제사장들, 아세라신을 섬기는 제사장들 다 모아놓고 기도 대결을 해요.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신이 참신이다. 하나님이 불을 내리시면 하나님이 참신이고 바알이 불을 내리면 바알이 참신이다. 자, 기도 대결하자. 다 모아놓고 기도하는데 백성들이 구경하러 왔어요. 자, 누가 진짜 신이냐? 근데 엘리야가 말을 합니다. 자, 갈라서라. 하나님 편에 설 사람, 바알 편에 설 사람, 갈라서라. 갈라서면 이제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죠. 왜냐하면 죽이기로 했으니까 죽을 거 아닙니까? 갈라서라. 그러니까 못 갈라서는 거예요. 양다리 딱 걸치고 있는 거죠. 왜 양다리 걸치냐? 이기는 쪽으로 가려고. 뭔가 좀 득되는 쪽으로 가려고. 이게 참 신앙의 큰 문제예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완전하지 않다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엄청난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는 구원을 완전히 이룰 수 있기에 예수님만 믿으면 된다. 바로 그 믿음을 갖고 있는 복음을 갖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자꾸 행함을 얘기를 하면서 흐트러질 때에 백성들이 거기에 걸렸다 이 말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 보면 예수 이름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서 거기에 더하기를 합니다. 그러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진리, 복음을 확실하게 모르는 겁니다. 두 번째, 거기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예요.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흔들리고, 안다 해도 확신이 없으니까 흔들리는 거예요.
확신이 있으면요, 절대 흔들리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성도들이 어땠느냐? 분명히 알긴 알고 듣기는 들었는데 확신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흔들리죠. 가끔 예수 믿다가 교회 잘 나오다가 예수고 뭐고 다 필요 없다고 때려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유가 뭐냐? 진리를 제대로 모른다는 것하고 진리에 대한 확신이 없다는 겁니다. 사람은 반드시 죽습니다. 죽은 다음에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자에게 천국이 있습니다. 이거 분명히 알면요, 아무리 세상이 흔들리고 아무리 내가 불이익을 당하고 아무리 내가 어려워도요, 결코 예수를 떠날 수가 없습니다. 확신이 있으면요, 절대 떠나지 않습니다. 확신이 없으니까. 갈라디아 성도들이 그게 약했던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오늘 말한 걸 보니까 속히 복음을 떠났다 하는 말을 해요. 그래도 바울에게 들었으니까 긴가 민가 나중에 바울에게 다시 물어보고 또 확신하자, 그런 것도 아니고요. 바울이 없는 틈에 잠시 그냥 그 거짓 선생들의 얘기를 듣고 그냥 확 속히 갔다는 거예요. 이 속히 갔다는 말에 뉘앙스가 참 묘한 게 들어있어요. 사도 바울은 이 말을 무엇과 비교했냐면 모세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과 비교를 했어요. 모세 시대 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 모세가 시내산에 기도하러 올라갔습니다. 40일 올라갔어요. 40일이라고 하는 날짜가 긴지 짧은지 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렇게 긴 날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애굽에 430년을 살았거든요. 나와가지고 출애굽해가지고 홍해 건너고 므리바 반석 물치고 하면서 흘러온 세월들이 있거든요. 거기에 비해서 40일은 아주 짧은 기간이죠. 그런데 모세가 40일 안 보이는 동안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이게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다 하고 그 앞에서 부어라 마셔라 춤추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그렇게 할 수 없지요. 근데 그게 막 속히 막 번져나가는데 전 이스라엘로 막 번져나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걸 염두에 두고 속히 복음을 떠났다 하는 이 말씀을 기록을 해요. 복음을 받았으면요, 좀 어려워도, 좀 내 삶이 힘들어도 이 복음을 갖고 있어야지. 조금 어렵다고 금방 떠나면 되겠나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한 것은 어쩌면 그 조상의 피가 흐른다고 똑같이 살고 있냐 이런 말도 된단 말이죠. 우리는 복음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 복음을 확실하게 알아야 되고요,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야 진리의 나팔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 돼도 흔들리지 말고 확신 가지고 천국을 생각하면서 사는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런 확신이 있으면 두 번째 단계가 뭐냐면 복음을 바로 전해야 된다. 복음을 바로 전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 오늘 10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여기서 볼 수 있는 첫 번째 원칙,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된다. 진리의 나팔수가 진리를 제대로 알고 있다면 그 나팔을 불 때에 누구를 염두에 두고 나팔을 불어야 되냐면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나팔을 불어야 된다는 거야. 이 복음을 전할 때 누가 기뻐하는지를 봐야 됩니다. 사도행전 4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앉은뱅이를 이렇게 세운 사건, 그 다음에 잡혀서 이제 재판을 받아요. 그때에 사람들이 다시는 예수를 전하지 말라고 훈계하면서 내보낼 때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말했냐면, 내가 사람의 말을 들으랴 하나님의 말을 들으랴, 그런 말을 해요. 복음을 전하는 진리의 나팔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원칙이 뭐냐면 자기 자랑을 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고린도전서 14장 말씀을 보면 성령의 은사, 이 문제를, 이 성령의 은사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성령의 은사는 참 좋은 겁니다. 그런데 이 은사를 받은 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파당이 생기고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느냐? 진리의 나팔수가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오는 칭찬, 그거를 내 것으로 받아들였다 이 말입니다. 자기 자랑을 해요. 이것은 진정한 진리의 나팔수가 아닙니다. 주를 위해서 교회 봉사를 한다든지, 주를 위해서 전도를 한다든지, 주를 위해서 내가 헌신할 때 그저 하나님의 이름만 높아지면 되지, 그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우면서 자꾸 뒤따라가면서 뭔가 자꾸 주술려고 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이것 때문에 시험에 드는 거예요. 이거 없애지 않으면요, 일 안 해서 시험 들지 않습니다. 교회는요, 일 안 하는 사람이 시험 드는 일이 없어요. 왜? 일 안 하는데 무슨 시험에 들겠어요? 그냥 미안한 마음만 있지. 근데 이제 누가 시험에 드냐면 일하는 사람이 시험에 드는 경우들이 참 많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높인다고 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요. 하는데 은근히 나도 좀 받고 싶은 마음이 없지 않아 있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다고 단정 짓지 않을 수 없는 것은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제가 설교를 열심히 하잖아요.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열심히 설교를 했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설교를 하잖아요. 근데 나가면서 설교를 그따위로 했나? 그러면 들을 때 내가 기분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나도 그런 마음이 있다 이 말이에요. 나도 나갈 때 속 좁은 목사 시험에 안 들도록 그냥 은혜 받았습니다 그러고 나가야지 자꾸 딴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하시는 분들 있어 감사하고, 어쨌든 간에 그런 거 아닙니까? 일하는 사람이 시험에 들지 일 안 하는 사람은 시험에 안 든다. 시험에 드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그래도 조금 좀 나타나기를 원한다 이 말이에요. 복음을 전하는 진리의 나팔수는 어떻게 되느냐? 자기 자랑을 버려야 돼요. 세 번째가 뭐냐면 다른 복음을 섞으면 안 돼요. 오늘 말씀의 8절을 보니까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랬어요. 저주를 받을지어다. 다른 복음. 뭐가 다른 복음입니까? 복음에 똑같지 않으면 그건 전부 다른 복음입니다. 복음에 뭘 섞으면 그건 다른 복음입니다. 복음은 복음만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분명한 나팔을 불 수 있어야 됩니다. 복음을 바로 알아야 불지요. 또 한 가지 법칙이 있는데 생활의 모범입니다. 바로 행해야 한다.
말만 잘하면 안 되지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비난하는 소리, 예수쟁이들 말만 잘해, 그런 말 들으면 안 되고 말도 잘해 그래야 들어야 돼요. 행동도 참 괜찮은데 말도 어쩌면 저렇게 이쁘게 잘하냐 그래야 되겠지. 말만 예쁘게 잘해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러려면 어떻게 했다느냐, 행동에 본이 돼야 돼요. 어려서부터 많이 들은 얘기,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한 번도 이런 얘기 못 들은 사람 없을 거예요. 기회가 옆으로 걸어가는 기회가, 꽃게가 자기 애를 보니까 걸음마를 삐딱하게 걷거든. 그래서 얘기를 해요. 똑바로 걸어라. 아, 지금 똑바로 걷고 있다고. 그게 똑바로 걷는 거냐 삐딱하게 걷는 거지. 그럼 엄마가 한번 본을 보여봐. 이렇게 걸으면 되잖아. 그러고 걷는데 저도 삐딱하게 걸고 있거든요. 그게 다 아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알면서 안 고쳐진다 이 말입니다. 어느 목사님 그랬다고 그래요. 30년을 그 교회에서 설교를 했는데 교인이 하나도 바뀐 게 없대. 그 왜 그럴까 그랬더니 꽃게 걷는 거 맨날 봐서 꽃게처럼 걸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삶의 본이 돼야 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본을 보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팔을 부는 본을 보일 수 있을까? 나팔 부는 게 하루아침에 안 됩니다. 우리가 진리의 나팔수가 되는데 참 전도하는 게 쑥스럽고 입이 잘 안 떨어집니다. 처음 보는 사람 잘 안 되잖아요. 또 이렇게 너무 친한 사람도 또 잘 안 되잖아요. 이게 훈련을 해야 되겠죠. 그 훈련이 어떻게 되냐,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지나가다가 꼬맹이 애들 보면 야, 너 교회 다니냐? 교회 가자. 그 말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이제. 그러다 꼬맹이보다 조금 큰 놈한테 야, 너 교회 가냐 하다가 조금 더 큰 애한테 너 교회 가냐 하다가 어른들 보고 교회 다니십니까? 교회 갑시다 하고 또 하다 보니까 자꾸 훈련이 되더라고요. 훈련입니다. 훈련. 진리의 나팔수가 아름다운 소리를 내고 복음을 증거하려면 거듭되는 훈련밖에는 없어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진리의 나팔수로 세워주시고 우리에게 불 수 있는 좋은 나팔을, 복음이라고 하는 나팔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을 불고 또 불어서 아름다운 소리가 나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처박아뒀다가 애들 장난감으로 갖고 놀도록 만들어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진리의 나팔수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이라고 하는 진리를 주셨습니다. 열심히 불어야 됩니다. 열심히 불고 또 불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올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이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이 일에 귀히 쓰임받을 수 있는 진리의 나팔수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